다른 사람의 말을 진심으로 듣는다는 것, 이게 과연 뭘까요? 오늘은 바로 이 질문에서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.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 따뜻한 하루에서 나온 글인데요. 이 경청의 힘, 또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어요.
네, 맞아요. 근데 여기서 흥미로운 점이 그 존경받는 사람들의 특징으로 안테나 같은 경청 자세를 딱 꼽았다는 거예요. 마치 안테나가 모든 방향의 신호를 잡듯이 타인의 의견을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거. 그게 핵심이라는 거죠.
안테나 비유, 그거 참 와닿네요. 단순히 그냥 듣는 걸 넘어서는 뭐랄까 좀 더 깊은 뭔가가 있다는 거겠죠? 자, 그래서 오늘 저희의 목표는 이 자료를 통해 진짜 경청이 뭔지, 그리고 이게 왜 생각보다 더 중요한지, 이걸 우리 삶에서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지, 네, 그걸 알아보는 겁니다.
네.
어쩌면 바쁜 일상 속에서 우리가 좀 놓치고 있는 가치는 아닌지 같이 고민해보면 좋겠어요.
좋습니다. 그럼 먼저 경청의 정의부터 좀 더 파고 들어가 볼까요? 방금 말씀하신 대로 그냥 소리를 듣는 게 아니에요. 이 자료를 보면요. 상대방 말 속에 담긴 감정, 또 그 이면의 진심, 심지어는 표현되지 않은 침묵 속의 아픔까지 헤아리려는 노력, 이걸 경청이라고 말하더라고요.
와, 침묵 속 아픔까지 헤아린다. 그건 정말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. 그러니까 말뿐 아니라 뭐 눈빛, 표정, 몸짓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비언어적인 신호에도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는 거군요.
네, 정확합니다. 마치 그 음악가가 음표만큼 쉼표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처럼요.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요소로 겸손을 이야기해요. 여기서 말하는 겸손이라는 게 뭐 자존감을 막 버리라는 게 아니고요. 내가 다 아는 건 아니다. 배울 게 있다. 이런 열린 태도, 그걸 말하는 거죠.
아,
이런 자세가 있어야 상대방 이야기가 진짜로 들리기 시작하는 거거든요.
그렇군요. 내가 옳다는 생각, 거기에 딱 사로잡혀 있으면 상대방 말이 들어올 틈이 없겠네요. 그쵸?
네, 맞아요. 그래서 대화가 무슨 테니스 경기처럼 서로 주고받아야지 일방적으로 서브만 막 날리는 건 경청이 아니다. 이런 비유도 나온 거군요. 아, 제 말 할 타이밍만 재고 있진 않았나 저도 좀 돌아보게 되네요.
그런 성찰이 중요하죠. 자, 그럼 이런 경청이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? 가장 직접적으로는 역시 관계를 만들어요. 내 이야기에 정말 진심으로 귀 기울여주는 사람 앞에서는 우리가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? 그러니까 당신은 나에게 중요한 존재다. 이런 메시지를 받게 되는 거죠. 이게 깊은 정서적 연결, 즉 공감으로 이어집니다.
아, 특히 요즘 같은 시대는 더 그럴 것 같아요. 사실 대화하다가 스마트폰 화면 이렇게 들여다보는 경우 너무 흔하잖아요. 그럴 때 상대방은 좀 서운할 수도 있겠죠.
눈을 맞추고 온전히 집중하는 것만으로도 큰 선물이 될 수 있다는 말이 확 와닿네요.
네, 맞아요. 그리고 어려운 상황에서 이 경청의 힘은 더 커집니다. 의견 충돌이 있거나 좀 감정적인 대립 상황에서 누군가 한 명이라도 차분하게 상대 이야기를 딱 들어주면요. 그게 마치 폭풍우 속 등대처럼 대화를 좀 안전하게 이끌어갈 수 있는 거죠. 갈등 해결의 실마리가 여기서 시작될 수도 있고요.
이게 단지 관계에만 좋은 게 아니라 듣는 사람 자신에게도 큰 변화를 가져온다는 점도 흥미로웠어요. 다른 사람 이야기를 통해서 내가 몰랐던 세상을 만나고 다양한 관점을 이해하게 되면서 시야도 넓어지고요. 뭐랄까 더 지혜로워진다는 거잖아요. 맞습니다. 타인의 삶과 생각에 귀 기울이는 그 과정 자체가 성장의 기회가 되는 거죠. 세상을 보는 눈이 깊어지고 마음이 유연해지고 그러면서 더 성숙한 인격체로 나아갈 수 있는 겁니다. 단순한 정보 습득과는 좀 다른 차원이죠.
그럼 이렇게 중요한 경청, 이걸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요? 자료에서는 의식적인 노력이 필요하다고 하던데요. 말하고 싶은 욕구를 잠깐 누르고 먼저 들으려고 하고 또 옳고 그름을 따지기 전에 일단 이해하려고 애쓰는 자세, 뭐 이런 거겠죠.
네, 맞아요. 어떤 특별한 기술이라기보다는 사실 삶의 태도에도 가깝습니다. 그래서 매일매일 꾸준히 연습하는 게 중요해요. 뭐 거창하게 시작할 필요는 없고요. 아주 작은 변화부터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. 예를 들면 오늘 가족이나 친구랑 이야기할 때 딱 5분만이라도요. 스마트폰은 잠시 옆에 두고 상대방 눈을 보면서 이야기에 집중해 보는 거예요.
아, 그런 작은 시도들이 쌓여서 큰 차이를 만들겠군요. 듣고 보니 결국 경청이라는 건 상대방에게 나의 시간과 관심을 온전히 내어주는 행위. 자료에서 말한 것처럼 일종의 사랑의 실천이네요, 정말.
네, 그렇죠.
관계를 다지고 또 스스로를 성장시키는 아주 강력한 도구인 셈이에요.
맞습니다. 진정한 리더십이나 효과적인 교육, 또 건강한 공동체, 이런 것들 모두 이런 경청이라는 토대 위에서 세워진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. 사람들은 자기 이야기에 진심으로 귀 기울여주는 사람을 신뢰하고 마음을 열기 마련이니까요.
네, 오늘 경청에 대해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되네요. 마지막으로 이 글 말미에 인용된 성경 구절이 참 여운을 남깁니다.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. 오늘 하루 딱 한 번만이라도 이 말을 떠올리면서 의식적으로 천천히 말하고 빨리 듣는 연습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어떤 다른 느낌, 또 어떤 변화가 있는지 스스로 한번 관찰해보는 것도 재미있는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.